네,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김건희 여사님, 변호인부터 즉각 교체하십시오. 김건희 여사 명품 수수 의혹 꼬리 자르기 비판 관련하여 법률 대리인인 최지우 변호사가 어제 보도자료를 내고 이른바 해명이라는 것에 나섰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비판 여론이 달래지기는커녕 오히려 화만 돋우고 말았습니다. 지난 8개월간 입을 꾹 다물고 있다가 이제 와서 갑자기 당시에 바로 돌려주라고 했다는데 모두가 깜빡 잊은 것이란 해명이 과연 가당키나 합니까? 전혀 사용하지 않았기에 반환 의사가 있었다는 주장은 그야말로 지나가던 소가 웃을 소리입니다. 형사처벌 규정이 없는 사건이라고 왜, 어떻게 미리 단정하십니까? 수사기관이 판단할 문제입니다. 이미 상당한 도덕적 비난을 받았기에 비난 회피가 아니다? 일체 해명이나 변명을 하지 않았기에 거짓 해명을 할 필요가 없다? 이 무슨 해괴한 논리입니까? 그 무슨 해명이나 변명이라도 제발 좀 해보라는 우리 국민들을 노골적으로 조롱하겠다는 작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사기관의 수사에 적극 협조하였고 향후에도 그럴 예정이라는 말은 참으로 기가 찬 소리입니다. 누가 들어도 새빨간 거짓말 아닙니까? 살다 살다 이런 변호인은 또 처음입니다. 너무 기가 막혀 사전까지 다시 찾아봤습니다. 변호인은 피의자나 피고인의 이익을 보호하는 보조자라는데 어제 나온 보도자료는 우리 국민들의 분노에 기름만 다시 끼얹은 꼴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작전으로는 절대 작금의 사태를 수습할 수 없습니다. 정말로 딱한 마음에 노파심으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여사님, 변호인부터 즉각 교체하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기어이 실업급여 삭감을 밀어붙이는 정부, 참으로 박절합니다. 어제 국무회의에서 고용보험법 개정안 등이 심의 의결되었습니다. 기어이 이 정부가 실업급여 반복 수급자의 급여를 최대 50%까지 삭감하는 안을 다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재벌과 초고소득 부자들의 천문학적 세금은 국고가 텅텅 빌 정도로 깎고 또 깎아주면서 도대체 왜 어려운 우리 서민들에게만 이토록 박절합니까? 이러고도 천연덕스럽게 여전히 민생을 습관처럼 되뇌고 있으니 참으로 몰염치합니다. 반복 수급자들은 대부분 저임금 비정규직 노동자로 반복 수급의 핵심 원인은 고용 불안입니다. 언제 해고될지 모르는, 언제든 해고될 위험에 처한 열악한 일자리들은 그대로 둔 채 도덕적 해이로 몰면서 조롱하는 것은 참으로 못돼 먹은 행태입니다. 도덕적 해이를 거론하겠거들랑 최저 생계비에도 못 미치는 실업급여로 겨우겨우 삶을 지탱할 수밖에 없는 우리 서민들이 아니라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천문학적 세금을 피해가겠다는 재벌과 부자들부터 겨냥해야 맞는 말 아닙니까? 노동약자 지원을 약속한 것은 바로 대통령 본인이었습니다. 부족하기 짝이 없는 사회 안전망은 지금보다 더 촘촘하고 튼튼하게 확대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실업급여 삭감 법안을 즉각 철회하십시오. 이상입니다.